다음과 같은 회로가 있다. A, B 사이의 합성 저항값은 얼마인가 그랬네요. A하고 B 여긴데. 자, 한번 뚫어지게 해보세요. 이거를 구하고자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이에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계산을 해봐야 되겠다. 이러면 힘들어요. 이런 문제 해결하기 힘들다. 한번 풀어보세요. 포즈 누르시고. 아마 푸셨던 분들은 쉽게 풀겠지만, 안 풀어봤던 사람들은 아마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거예요. 예, 풀고 오셨죠? 자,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 회로는요, 휘스톤 브릿지 아시죠? 휘스톤 브릿지. 그게 보여야 돼요. 휘스톤 브릿지 회로인데 그게 보여야 돼요. 한번 다시 포즈 누르고 휘스톤 브릿지가 보이는지 보세요. 자, 일단 이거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휘스톤 브릿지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갖고 저항이 여기 A, B, C, D의 저항이 있을 때 대각선끼리의 곱이 같을 때 휘스톤 브릿지라 그러죠. 그리고 이렇게 같을 때 중간에 저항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저항은 무시됩니다. 전류 자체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회로, 그죠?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는 거. 여기가 사실은 보면 A, B 이렇게 걸립니다. 요거를 찾아보세요. 보이는지. 이걸 찾아보세요. 보이는지. 그걸 찾아야만 됩니다. <clears throat> 잠깐 찾아보시고요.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여기서 아무리 떨어지게 쳐도 잘 안 보입니다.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눈에 들어올 거예요. 자, 요걸 지우겠습니다. 휘스톤 브릿지가 어디 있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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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점하고 요 점, 점이 두 개죠? 그죠? 그 점이 어디냐면 두 개의 점이 어느 거냐면 요겁니다. 여기하고 여기에요. 아까 있던 회로에서 쉽게 얘기하면 여기하고 여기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여기에 없다 그러고 보이는지 보세요. 보이십니까? 아까 그런 형태가 보여요? <clears throat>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까지 지워봐요. 그럼 보일걸요, 이제?
요거까지 지우고 두 개, 두 개, 네 개를 이쪽으로 끌고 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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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여기 3옴, 3옴, 9옴, 9옴. 여기가 A, 여기가 B 보이죠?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가 만나는 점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연속으로 하나, 둘. 연속으로 하나, 둘. 여기 연속으로 3, 3, 3, 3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다가 아까 여기 요게 있었으니까 요게 가운데 걸친 거죠. 그래서 자, 이제 보셨으니까 다 있는 식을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A가 여기, B가 여기. 자, 쭉 가는 선입니다. 쭉 가는 선이에요. 여기에 9옴이 걸려 있죠? 9옴을 그립니다. 9옴. 자, 숫자만 쓰겠습니다. 9옴이죠? 그 다음에 여기 휘스톤 브릿지가 걸려 있죠? 자, 이렇게 걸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여기에 저항이 있는 거죠. 그러면 3, 3, 3, 3, 9, 9 이렇게 된 거죠. 여기에 3인데 가운데는 있으나 마나 한 거니까. 그죠? 빼버립니다. 그럼 이제 저항값을 계산해 볼까요? 자, 이거 직렬이죠, 두 개. 18옴. 요거 직렬이죠, 두 개. 6옴. 요거 9옴이죠? 근데 전체적으로 세 개가 어떻게 돼요? 병렬이죠? 요거, 요거, 요거. 9옴, 6옴, 18옴이 병렬입니다. 그럼 병렬의 임피던스 계산은 어떻게 하나요? 저항 계산 R은 9분의 1 플러스 6분의 1 플러스 18분의 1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요거의 역수를 취해야죠. 이게 병렬 저항의 합성 아니에요? 두 개 이상일 때. 그죠? 만약에 두 개일 때는 어떻게 하나요? 합분의 곱 이렇게 쓰죠? 합분의 곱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두 개 이상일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원칙이고 요거에서 나온 공식이 합분의 곱이 되는 거죠. 어쨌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구하게 되는데 이게 답이 얼마가 나오냐면 3이 나옵니다. 3이 답입니다. 정답. 자, 수고했습니다. 자꾸 문제를 익숙하도록 풀어봐야 돼요.